오산시가 관내 대학생을 대상으로 주말 일자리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근무 예정지는 주말에 운영하는 도서관이나 미술관, 스포츠센터, 복지시설 등으로 근무 기간은 오월 십팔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입니다. 오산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십팔 세 이상 이십구 세 이하 대학교 재학생이나 휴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요. 참여를 희망하는 학생은 오는 이십육일까지 잡아바 어플라이 통합접수 시스템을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말을 활용해 적지 않은 소득을 얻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사회 경험도 쌓고 오산 시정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텐데요. 만족도 높은 주말 알바를 찾는 대학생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.